안녕하세요. 저는 주성지 룰루랄라의 성입니다. 제가 요즘 <laughs> 유튜브를 못 찍어가지고 지금 찍으려고 하는데요. 랜덤 다이스를 할 겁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무엇이냐면 도박 성장 얘입니다. 제가 얘를 써봤는데 태풍 max 레벨이 막 나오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옆에 제 친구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모님의 김진혁.
하! 차가 차가 차가! 저 살려줘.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아, 살려주세요.
진혁씨, 일단 접속 빨리 협동 모드나 같이 하시죠.
네? 잠시만요. 주성지 룰루랄라 씨.
빨리 깝시다.
저기요. 잠깐만, 나도 찍게, 잠깐만. 있어봐.
제 친구도 지금 유튜브를 찍으려고 한답니다. 자, 시작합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자, 시작되었습니다.
하모씨와 함께하는 랜덤다이스 팀전.
따다다듬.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고요.
도박이 3마리가 나왔는데요. 과연 태풍
지금은 9월 14일입니다. 9월 14일.
max 레벨이 나올 것인가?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고 첫 판부터 죽을 것 같습니다.
우와,
지금
도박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저 도박만 4마리 나와서 오, 태풍이 나왔습니다. 태풍 2마리!
어때?
이러면 초반엔 이제 버티다가 나중에 도박이 성장하는 그렇게 되겠네요.
저는 도박이 안 나옵니다. 아, 주성지 룰루랄라 씨, 확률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뭐예요? 저 배치가 이거 아주 자연스럽게
뭐지? 지급자가 됐습니다.
앞에 도박 2마리랑 두 번째 줄에 태풍 2마리랑 세 번째 줄에
뭐, 뭐야? 뭐야, 유튜브, 이거 썸네일로 하시죠.
빕주사위 2마리.
썸네일로 하시죠.
아, 도구리 도박들이 성장을 잘못했나 본데요.
<laughs>
우리 도박 max 레벨이 있는데 이것은 무엇입니까? 도박 max 레벨이 왜 났어요?
오, 핵, 저거 뭐예요? 핵 뭐예요?
아, 망했네요.
핵! 핵!
아, 망했네요. 도박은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이거 max 레벨 왜 나옵니까, 도박? 첫 판이 이제 아쉽지만
저는 벌써 없었습니다.
도박 소환하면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도박이 바로 나왔네요. 멈추지 말아야 될 걸 그랬습니다. 도박! 오, 도박 yes.
지금 주성지 룰루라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초반은 버티고 있는데 초반은 버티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도박 주사위가 나왔는데요.
그리고 저 전에 태풍 주사위 얻었습니다. 현질에서 얻은 게 아니고 다이아몬드 상자.
저가 다이아몬드를 사라 해가지고 제 친구가 얻게 해줬습니다.
저는 원래 전설 상자를 까거든요. 근데 친구가 다이아몬드 깔 때마다 전설이 나오길래 한번 까봤습니다.
제발 도박! 도박 주사씨 일어나세요.
지금 도박 주사위가 지금 성장을 안 합니다. 이거 뭐죠?
용사의,
정상인데?
아, 빛주사위?
아니, 도박씨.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유튜브 각,
아, 이거 첫 판부터 죽었네요.
아.
그냥 잠시 카드 상자 깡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전설이
과연 주성지 룰루랄라는
나올 리가 없겠죠. 죽음이 나왔네요.
야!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과연 도박이 나올 때 다시.
도박이 한
자, 지금 첫 판부터 도박 나왔는데
저는 도박이 안 났습니다.
두 마리나 나왔습니다. 태풍 max레벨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저 도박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철이 아직 안 들은 거 봅니다.
저는 성장 도박이 안 나와요.
사춘기여서 그런가 봅니다. 곧 있으면 철이 들어가지고 제 말 잘 듣게 될 것입니다. 태풍 max레벨이 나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도박이는 대학 서울대를 갈 수 있습니다. 도박이 성장하려면 어느 정도 남았을까요?
지금은 여기 놀이터에 있습니다.
지금 핵이 있는데 핵도 있어서 지금 아니 4레벨 도박이 나왔는데
저는 이제 오! 도박 주사위가 나왔습니다.
3레벨 태풍 2레벨이 나오는 건 좀 그렇고 얘 세 번째 도박이 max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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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도박아. 너 서울대 갈 수 있어.
자, 지금 사춘기가 너무 걸렸습니다.
너 서울대 갈 수 있어.
너 사춘기에서 벗어날 수 있어.
자, 간다. 곧 있으면 부활할 것 같습니다.
안 돼! 안 돼! 아, 도박 주사위가 계속 말을 안 듣습니다.
바람주사위가 1레벨이 나왔는데요. 도박이 한 마리 더 나왔네.
오!
오!
오! 바람주사위! 맥스!
지금 친구분이 max 레벨이 나왔는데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도박
강풍주사위거든요.
드디어!
아, 저도 도박이가 한 마리 있는데.
오,
도박, 나이스. 저 근데 저 핵 max 레벨 있었네요. 언제 있었죠?
방금이요.
저 언제 생긴지 모르겠는데요.
와.
핵이 또 왜 이렇게 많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도박 두 마리겠어요, 지금. 곧 있으면 얘도 부활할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들, 저걸 보세요. 대박이죠.
공속이 엄청 빠른 것 같습니다. 5레벨 도박이 나오는 건 그런데요.
아,
자, 일단 지금 진혁이 씨가 강풍 max 레벨이 나와서 어렵게 깨고 있는데요. 과연 이것은 뭘로 성장할 것인가? 그게 의문입니다. 그리고 저도 max 레벨 이미 하나 있잖아요. 5레벨짜리랑. 도박도 5레벨 있네요.
핵 쓰세요. 아, 쓰지 마세요.
이거 좀 곤란한데요. 빛주사위가 바로 max 레벨이 나와버리는 클라스. 태풍주사위가 공속이 좀 빨라졌어. 지금 이 핵주사위가 공속이
오, 도박주사위 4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이상한 노래입니다. 씨발.
저 벨소리가 이상한데.
저 이상한 벨소리가 납니다. 닭다리.
자, 저 max 레벨 2마리인데 할 수 있습니다. 간다. 도박이 지금 3마리나 있어요.
지금 도박이 지금 말을 안 듣습니다. 사춘기걸.
저 이상한 노래 먼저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핵주사위 max 레벨 2개나 나왔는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
오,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일단 이거
핵주사위 이거 2마리가, 아, 이걸 죽는다고요.
아, 전 다 썼습니다.
아쉽네요. 핵 저거 max 레벨 2개짜리가 나왔는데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또 기다려주세요. 그거 싱.
<laughs> 지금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
도박이 오 나왔습니다.
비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을 쓰는 이유가 도박이 바람 max 레벨 나오면 어떻게 될지 보고 싶어서입니다. 공속이 유낙 빠른 캐릭터잖아요. 일단 도박이,
오, 도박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저는 도박이 나왔다고요.
저는 도박 한 마리가 있는데요. 2마리인데요.
도박 두 마리 나왔습니다. 도박 두 마리 나왔다고요.
좀 조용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도박 주사위가 지금 성장을 안 하고 있습니다. 놀고 있나? 사춘기를 못 이겨냈나?
이거 기다린 진혁이 씨, 이거 기다린 시간 여기 진해진 거거든요. 이거 보면서 보면 됩니다.
어떡해요?
이거 점점점 진해지잖아요.
뭐요?
이거요. 저 숫자 연하는데 곧 있으면 오, 3레벨이 하나 남았는데 도박
오, 진해지네요. 자, 이제 다 돼갑니다. 10, 9, 8, 7, 6, 5, 4, 3, 2, 1, 0, 또. 오!
요! 6레벨! 그래도 꽤 괜찮은 수준입니다.
꽤 괜찮습니다, 저는.
성장이 두 개가 되었기 때문에. 또!
오, 6레벨 태풍이 나왔어요. 저도 일단 괜찮은 수준입니다. 공속 엄청 빠른 거 보이시죠?
오! 오! 나왔습니다!
맥스레벨 강풍 이미 나오셨네요, 여기.
오!
에이, 저거 보이지 않습니까? 저거요. 제 것도 지금 6레벨이 있는데 공속이 엄청 빠른 상태입니다. 저기 있네요. 공속 엄청 빠른 거 보이시죠?
우와.
저도 곧 있으면 또 부활할 것 같습니다. 도박이가. 제발! 5레벨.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주성지 룰루랄라 씨, 이게 무슨 상황인가요?
비추 사이만 잔뜩 있어서 좌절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파리가 저한테 지금
태풍. 지금 여기 한 마리 있어요. 도박. 제발 사춘기 이겨내고. 아, 빛은 그만 나오고. 아, 이런. 태풍을 합쳐야 되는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도박 또 나왔습니다.
자, 갑니다.
오, 도박이 또 나왔습니다.
진혁이 씨는 지금 완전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불꽃 천지가.
아, 2레벨.
불꽃 천지.
아, 도박 한 마리. 한 마리 일단 나오긴 했는데요. 이젠 더 이상 합칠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나마 태풍 6레벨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제 안 돼!
아, 6레벨이 잠금되었어요.
안 돼, 제가 누가 잠금을 시켜버렸습니다.
<laughs> 아, 저 나쁜 사일런스 놈이. 참나. 그래도 다시 부활하는 건 기본이죠.
뭐야. 도박이 나왔습니다. 도박이
여기 곧 있으면 부활할 것 같습니다.
오, 뭐야! 강풍주사위!
5레벨이 나왔네요.
5레벨이 나왔는데.
제가 제 것도 지금 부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태풍이 나오십시오. 제발. 아, 4레벨이네요. 지금 엄청 이게 있습니다.
저 지금 저 지금 SP가 지금 1700개입니다.
이게 있습니다. 아, 핵? 핵이요? 핵은 너무하지 않습니까? 도박이 한 마리 나오긴 했는데
오! 화염주사위가 5레벨이 됐습니다.
지금 저거 곧 있으면 저거 막 섞어버리는 얘가 나와가지고 그 전에 도박 맥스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아직 정신을 못 차렸나 봅니다.
맥스.
그러게요. 주성지 룰루랄라씨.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주성지 룰루랄라씨.
이걸 살긴 했는데 웨이브 한 개만 더 있으면.
아, 불꽃이 저는 잔뜩이 나옵니다. 오케이! 도박이 나왔고요.
불꽃 붙이세요, 진혁씨. 진혁씨 불꽃 붙이라고요.
왜요?
5레벨짜리 죽었잖아요. 5레벨짜리 합쳐야 돼요, 진혁씨. 됐음. 아, 태풍만 이렇게 6레벨이 두 마리 있긴 한데.
아, 이게 안 돼. 뭐야. 수호자가 지금.
데미지가 엄청 깎였네요. 한 번만 더 섞어주세요.
오, 잠깐만요.
아, 도박 6레벨.
오, 도박 6레벨이 나왔습니다.
태풍 max레벨 합쳤는데 나왔습니다, 저.
지금 불꽃이 지금 max가 됐습니다.
근데 불꽃이 나오면 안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저거 나중에 사라지잖아요.
뭔데요?
자, 지금 저 이거 max 생겼습니다.
합치면 돼요.
보이시죠? 여러분도 한번 쓰실 수 있으면 도박 성장 써보시길.
오, 6레벨이 나왔습니다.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죽어버리네.
안 돼! 25개.
아쉽습니다. 태풍 max 레벨이 이렇게 나왔는데
아, 여러분들, 제가 상자를 까보겠습니다.
저도 상자 깔 수 있네요.
과연,
호짜.
제발, 복제 주사위. 아, 안 좋은 게 나왔네요.
고장난 성장.
자, 바로 다이스 포인트로 바꿔줍니다.
저도 다이스 포인트로 바꿔버리겠습니다. 호짜.
오씨, 목이다.
저 이제 마지막인데
네, 내가 방 만들게.
진혁씨가 3일 2육이라 합니다.
3126. 3126입니다.
자, 일단 태풍 max 레벨이 나와서 목표는 달성하긴 했는데 바람주사위도 max 레벨 만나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했죠. 아, 도박 성장 주사위가 안 나왔습니다. 저게 왜 1번을 하죠? 1번?
뭐죠? 뭐가 이상한데.
항복하세요.
항복을 못합니다. 멈추겠습니다. 이상한데.
어떻게 멈춰?
못 멈춰. 죽어야 돼.
아, 그래?
저 도박을 없애야 되는데 저놈이 지금.
저도 멈추겠습니다.
가만히 놔둬. 뭐하냐고.
가만히 또.
아니, 강풍 소환했잖아. 아, 이래서 설마 살아남는 건 아니겠지? 설마 이걸 살아남는다고. 일반만 썼는데. 그럴 리가 없겠지. 설마 이걸 넘기나?
아, 도박 안 돼. 저 자식이 지금. 제발, 제발 수호자 수서위.
오케이.
수호자가 나네, 진짜. 아, 근데.
뭘 소환해버렸다. 뭘 소환해버렸다.
아니. 하지 말라고요. 아, 지금 피 왜 저렇게 잘 깎이냐고. 아, 김진혁 때문에 나까지 죽겠네. 불 채우지 마. 아, 얼음 때문에 내가 미치겠네. 아니, 하지 말라고.
아무것도 안 했어, 나.
눌렀잖아. 하지 말라고.
하치고 있어. 뭐야. 아, 뭐야, 왜 이렇게 좋은 것만 나오냐, 갑자기. 야, 설마 이걸 20웨이브가?
아, 나 다리에도 물렸어.
나 궁뎅이 물릴 뻔했어.
아, 세 방 물렸는데. 목이 어디 있어? 여름에 불청객?
아, 뭐야, 바위 왜 6다리 나오는 거야.
설마 이거를 그렇게 많이 가나?
에이, 설마 벌써 8웨이브네.
나 1번만 있어. 야, 이거 큐브 같지 않냐? 방을 만들겠습니다.
참여를 하겠습니다.
6926입니다.
6926이요?
네.
6926.
오늘 방송 좀 긴 것 같네요.
그거낼게요.
길도라로 좀 봐주세요.
아,
지금이 3시 13분입니다. 도박 한 마리 나왔어요. 김진혁 씨는 두 마리. 태풍도 나왔고 초반은 버티네요.
그러게요.
도박 두 마리 나왔습니다. 저도.
도박이 계속. 잠시만 있어봐요.
저는 바람?
아, 왔습니다.
거의 다 바람들만 나왔네요. 도박 곧 있으면 성장하겠네요.
참고로 우리는 초등학생입니다.
네, 맞습니다.
잼민이에요, 잼민이.
자, 도박입니다.
그래도 열심히 할 겁니다, 유튜브를.
도박 1레벨이 환생해서 도박 1레벨로 되는 일도 있네요.
오! 저 방금 그랬습니다. 지금 저 화염주사위 지금 6이 나왔습니다.
지금 거의 바람주사에 5레벨이 나왔는데 쓸데없어요. 지금 공속이
아, 바람주사위 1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랑 여기 있네요.
근데 바로 도박이 계속 지금 도박이 나왔습니다. 바로.
저 지금 바람덱 거의 바람덱이라고 볼 수 있네요. 자, 곧 있으면 이 녀석도 부활할 것 같습니다.
과연 안 좋은 것만 나오는데.
과연
아, 도박 성장 주사위가 지금 사춘기가 걸린 것 같습니다.
태풍 3레벨.
지금 도박 성장 주사위가 지금 사춘기 걸렸나봐요. 왜 도박 주사위 이걸 했는데 왜 바람 주사위 1렙이 나오는 걸까요? 말이 안 됩니다.
지금
도박 주사위.
도박이 한 마리도 없는데 도박 한 마리 나와줬죠? 여기서 이 네 마리 중에 한 마리는 나와야 됩니다. max 레벨이.
저 참고로 거의 5일 했습니다. 아닌가?
저기 저 사람은
한 6일, 7일 했습니다.
이 6개가 짜리가 있네요.
저는.
과연. 이거 불 붙이세요.
잠깐만요. 오! 오!
자, 도박이 곧 있으면 부활합니다.
오! 저도요.
아,
아, 아니, 왜 그 마지막에 왜 잠금하는 거지? 짜증나네.
저 나쁜 사일런스가 지금 우리 도박이를 가둬놨습니다. 빨리 진혁이 씨랑 바로 죽었네요.
아니, 왜 불꽃 1이 나오는 거야?
불을 붙이세요, 진혁이 씨.
오호!
타올.
오!
뭐지요? 지금 겨우 2단계 나왔단 말입니다. 바람을 좀 합칩시다.
저도요.
안 나오네요.
아, 진짜 정말 안 나오네.
도박이 한 마리 나왔는데요. 지금 태풍이 엄청 많습니다.
저도 나왔습니다.
공속이 엄청 빠르고 전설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섞어버린 얘가 나오는데 망했습니다. 지금 공속 엄청 빠르죠? 이 상태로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합쳐버린 얘 때문에
아니, 도박 성장 주사위가 나왔습니다.
태풍 max 레벨을 올렸는데, 아니 max 레벨 맞구나. 여기 그거 막 섞어버려가지고 이상한 애로 소환시키진 않겠죠. 이거 5레벨 태풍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저 섞어가지고.
아니, 주성지 룰루랄라씨, 핵을 가지고 와야죠, 핵.
도박이 아닙니다. 핵은 max 레벨.
오, 바람주사위 5가 나왔습니다. 나이스.
지금 공속이 꽤 빠른 상태인데
아, 바꿔버렸습니다. 뭐지?
강풍이 이만큼 나왔는데요.
일단 이왕 이렇게 된 거 합쳐버려야 됩니다.
돌풍이 주성지를.
아, 파동이 나왔어요. 망할.
아니, 뭐죠 이건?
여기 도박이
아, 도박 봐봐. 야, 나 도박 봐봐.
저 보고 있습니다. 지금 6레벨짜리가 나오는 건 좀 신기한데요.
저 너무한데요?
3레벨짜리는 합치세요.
네?
3레벨짜리는 합쳐도 됩니다. 저거.
<laughs> 소자가 안돼, 안돼.
오, 지금 태풍 6레벨이 났어요.
오.
저. 이 도박 한 마리도 곧 있으면 아직 반이구나.
아, 또 이상한 노래 나왔습니다.
전 누구 거죠? 갑니다. 아, 2레벨짜리 뭐죠? 이거는? 자, 웨이브 18까지 갔습니다.
뭐야, 도박 성장 주사위가 지금 max가 떴습니다. 갑자기.
오헐, 대박이네요. 지금 저 노래 뭐죠? 안 돼, 죽을 것 같아요.
안돼, 이대로 끝.